다이앤 본 퍼스텐버그. 태도가 전부입니다. 여자가 자신의 가장 친한 친구가 되면 인생이 더 쉬워집니다. 나는 독립적인 여성, 청구서를 지불할 수 있는 여성, 자신의 삶을 운영할 수 있는 여성이 되고 싶었고 그 여성이 되었습니다. 나는 능력 있는 여성이 되고 싶었고 능력 있는 여성이 되었다. 그리고 이제 저는 모든 여성에게 힘을 실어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나는 내 옷을 통해, 나는 내 말을 통해, 나는 내 돈을 통해, 나는 모든 것을 통해 그것을 한다. 일부 여성은 화장을 하지 않고 더 좋아 보이는 경우가 많지만 이는 낮에만 해당됩니다. 스타일은 우리 각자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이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것을 찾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너무 비싸서 남편을 기분 나쁘게 만드는 곳으로 가지 마십시오. 모든 여성의 성공은 다른 여성에게 영감을 줍니다. 신혼여행 자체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 곳으로 가십시오. 개인적인 스타일은 당신이 누구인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하지 않는 것을 후회합니다. 그것을 위해 가고 당신의 꿈을 살고 모든 것을 즐기십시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관계는 자신과의 관계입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자신과 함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